이제 이 집도 우리 거네. 당장 팔고 잠실 그 아파트로 가자. 아버님은 근처 깨끗한 요양원으로 보내드리면 되잖아.
저는 75세 평생을 감사원에서 공직자로 살아온 박철민입니다. 며느리의 이 한마디가 거실의 AI 스피커에 녹음되고 있다는 사실을 그들은 꿈에도 몰랐을 겁니다. 상속세를 아껴주겠다는 순진한 마음으로 30억 상당의 집을 증여한 바로 그날 밤, 저는 물을 마시러 나갔다가 제 인생을 바꿀 그들의 진심과 마주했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제 아들에게 이 아비가 평생을 바쳐 배운 세상의 무서움을 가르쳐주기로 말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잠시 안내 말씀드립니다. 저희 끝사랑 스토리는 삶의 가장 깊은 골목에서 피어나는 진짜 감동을 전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가 더 진실된 이야기를 세상에 내놓는 가장 큰 원동력이 됩니다. 따뜻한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햇살이 옅게 들어오는 서재, 공기 중에는 오래된 책 냄새와 희미한 먼지향이 섞여 있습니다. 75세의 박철민은 돋보기 안경 너머로 낡은 감사보고서의 활자들을 천천히 훑어내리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그저 평범하고 조용한 은퇴 공무원으로 기억하지만 그의 손길이 닿는 곳마다 세월의 무질서는 감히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그의 손에 들린 붉은색 펜이 20년 전 보고서의 희미한 오타자 위에 작은 동그라미를 그립니다. 그에게 은퇴란 감사의 대상이 세상에서 자신의 서재로 옮겨왔을 뿐인 일이었습니다. 평생을 나라의 곳간을 지키는 감사원으로 살아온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눈은 언제나 숫자의 정직함과 서류의 진실성만을 쫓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몰랐습니다. 인생의 가장 큰 감사를 바로 자신의 집안에서 시작하게 될 줄은 말입니다. 모처럼 온 가족이 모인 주말 저녁입니다. 아들 수연과 며느리 지영이 사온 보쌈이 김을 모락모락 피워올립니다. 지영의 목소리는 꿀처럼 달콤합니다.
아버님, 요즘 상속세가 그렇게 무섭더라고요. 주변에 보니까 집 한 채 가진 분들도 세금 때문에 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니시래요.
아이, 이 수연이 아내의 말에 고개를 끄덕이며 거듭니다.
네, 아버지. 미리 증여해 두시면 절세 효과가 아주 크다고 하더라고요. 저희가 괜히 걱정돼서 그래요. 저희가 잘 관리하겠습니다. 아버지.
철민은 잠시 젓가락을 내려놓고 귀가 잘 안 들리는 사람처럼 수연 쪽으로 몸을 기울입니다.
세금, 아이고, 난 그런 복잡한 건 잘 몰라. 이 늙은이가 뭘 알겠니? 이 너희 젊은 사람들이 알아서 해야지. 수연이 네가 잘 알아서 하렴.
그는 사람 좋은 웃음을 지어 보입니다. 그 순진한 웃음 뒤에 아들 내외의 눈빛에 스치는 탐욕의 그림자를 놓치지 않았지만 그는 더없이 어수룩한 늙은 아버지의 역할을 완벽하게 연기해냅니다. 아들 내외가 돌아간 뒤 거실에는 적막만이 흐릅니다. 철민의 얼굴에서 사람 좋은 미소가 씻은 듯 사라집니다. 그는 잠시 소파에 앉아 천장을 응시하다가 거실 테이블 위에 놓인 AI 스피커를 향해 나지막이 말합니다.
아리야, 내가 밤에 코를 얼마나 고는지 궁금하구나. 혹시 모르니 밤새 조용히 녹음 좀 해다오. 아침에 들어봐야겠다.
철민은 AI 스피커의 작은 불빛이 녹음 모드로 바뀐 것을 확인하고는 조용히 자신의 방으로 들어갑니다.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탐욕의 목소리는 언제나 가장 방심한 순간 가장 낮은 목소리로 속삭인다는 것을, 그리고 그 속삭임은 종종 가장 선명한 증거가 된다는 것을 말입니다. 서재의 작은 스피커를 통해 거실의 소리가 실시간으로 흘러나옵니다. 철민은 헤드셋을 쓴 채 눈을 감고 소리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현관문이 열리고 아들 내외가 다시 집으로 들어오는 소리가 들립니다.
드디어 끝났네. 이제 이 30억짜리 집 온전히 우리 거야.
그래도 아버지 요양원 보내는 건 좀 그렇지 않아? 우리 집인데.
정신 차려. 당신, 이 돈이면 내 동생 사업 빚 5억 갚고도 잠실에 50평대 아파트야. 아버님은 요즘 자꾸 깜빡깜빡 하시잖아. 치매 초기 증상도 있는 것 같고 우리가 어설프게 모시는 것보다 전문가가 돌보는 게 훨씬 낫다니까.
철민은 조용히 헤드셋을 벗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슬픔이나 분노 대신 차갑고 비정한 평온함이 감돕니다. 그는 천천히 컴퓨터를 켭니다. 바탕화면에 새로운 폴더를 생성합니다. 폴더의 이름은 박철민 최종 감사 보고서입니다. 철민은 AI 스피커의 클라우드 저장소에 접속해 방금 녹음된 음성 파일을 다운로드합니다. 그리고 파일의 이름을 바꿉니다. 증거자료 1호 2023년 11월 20일 야간 대화 녹취록. 그의 눈에는 슬픔 대신 마지막 감사를 시작하는 감사관의 차가운 빛이 서려 있었습니다.
내 아들아, 이것이 너에게 주는 마지막 유산이다.
주말 오후에 햇살이 서재를 비추고 박철민은 컴퓨터 앞에 앉아 있습니다. 그의 옆에는 IT를 전공하는 24살 손녀 선아가 있습니다.
선아야, 이 할아비가 요즘 주식이라는 걸 좀 배워보려고 하는데 영 어렵구나. 기업 정보는 다 어디서 보니?
할아버지, 주식이요. 갑자기 왜요? 요즘은 앱으로 다 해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선아의 손가락이 능숙하게 키보드를 두드립니다. 철민은 손녀의 어깨 너머로 화면을 보며 마치 주식 공부에 열심인 평범한 할아버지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의 진짜 목적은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아, 참. 며칠 전에 내 엄마가 그러던데, 내 외삼촌이 유진기획이라는 회사를 차렸다고 하더구나. 그 회사 정보도 여기서 볼 수 있니? 잘 돼야 안 된대 말이야.
선아가 검색창에 유진기획을 입력합니다. 잠시 후 화면에 단 몇 줄의 정보가 뜹니다. 설립일, 대표자 이름, 그리고 주소지. 하지만 홈페이지도 연락처도 없습니다. 주소지는 여러 회사가 함께 입주해 있는 흔한 공유 오피스였습니다.
할아버지, 이거 좀 이상한데요. 제대로 된 회사가 아닌 것 같은데, 유령회사 아니에요?
철민은 모르는 척 고개를 갸웃거립니다.
유령회사, 그게 뭐냐? 하허, 세상 참. 아무튼 기록은 해둬야지. 이거 출력 좀 해다오.
프린터에서 나온 사업자 등록증 정보, 철민은 그것을 조심스럽게 받아들어 자신의 서재, 서랍 깊숙한 곳에 있는 박철민 최종 감사보고서 파일에 끼워 넣습니다. 증거자료 2호 유진기획 실체라고 메모를 적는 그의 손길에는 망설임이 없습니다. 거짓의 첫 번째 실타래가 그렇게 풀려나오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이제 흩어진 퍼즐 조각들을 하나씩 맞춰가는 치밀한 수사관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평소와 같은 저녁 식사 자리, 철민은 며느리 지영에게 무심한 척말을 건넵니다.
지영아, 예, 동생 사업은 잘 돼가니? 자금이 좀 필요할 것 같던데 내가 도울 일이라도 있으면 도우련만.
순간 지영의 손에 들려있던 숟가락이 쨍 소리를 내며 그릇에 부딪힙니다. 그녀의 얼굴이 미세하게 굳어집니다.
아, 네, 아버님, 아니요, 괜찮아요. 잘하고 있어요.
그래, 다행이구나. 젊을 때 고생은 사서도 한다지만 빚은 지지 말고 해야지.
철민의 평온한 한마디에 식탁의 공기가 차갑게 얼어붙습니다. 수연은 아내의 눈치를 보며 밥만 먹고 지영은 억지 미소를 지어 보입니다. 가장 날카로운 칼은 때로 가장 부드러운 말 속에 숨어있는 법입니다. 철민의 한마디는 며느리의 양심에 작은 균열을 내기에 충분했습니다. 밤이 깊어지고 철민은 아들 수연의 방을 조심스럽게 노크합니다.
수현아, 자니 내가 은행 앱을 쓰려는데 공동인증서인지 뭔지 갱신하라고 하는구나. 네가 좀 도와다오.
수연은 귀찮은 기색 없이 아버지의 인증서를 갱신해줍니다. 철민은 연신 고맙다고 말하며 방으로 돌아옵니다. 하지만 그의 진짜 목적은 따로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컴퓨터로 아들 부부의 공동 계좌에 조용히 접속합니다. 화면 가득 채워진 거래 내역, 스크롤 내리던 그의 손가락이 한 지점에서 멈춥니다. 2023년 11월 21일 출금 5억 원, 받는 사람 주유진 기획. 증여가 끝난 바로 다음 날이었습니다. 사랑, 신뢰, 가족이라는 따뜻한 단어들은 그 순간 모두 사라졌습니다. 컴퓨터 화면 위에는 차갑고 냉정한 숫자 5억만이 선명하게 박혀 있었습니다. 철민은 조용히 화면을 캡처하고 파일을 증거자료 3호 불법 자금이체 내역으로 저장합니다. 마우스 커서가 인쇄 버튼 위에서 잠시 머물다 이내 조용한 소리를 내며 인쇄를 시작합니다. 며칠 뒤 아침 철민은 우편함을 엽니다. 법원에서 온 등기 우편 퇴거 통지서였습니다. 2023년 12월 20일까지 현 거주지에서 퇴거할 것을 명합니다. 라는 차가운 활자가 박혀 있습니다. 하지만 철민의 얼굴에는 놀라움이나 분노가 없습니다. 그는 마치 예상했던 서류를 확인하는 감사관처럼 통지서를 들고 서재로 들어갑니다. 그는 퇴거 통지서를 깔끔하게 스캔합니다. 그리고 박철민 최종 감사 보고서 파일에 마지막으로 추가합니다. 파일의 이름은 증거자료 4호 퇴거 압박 실증자료입니다. 철민에게 이것은 퇴거 통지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감사 대상의 완전한 도덕적 파산을 증명하는 그의 감사 보고서의 마지막 페이지였습니다. 이제 심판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가정법원 조정실의 공기는 차갑고 건조했습니다. 둥근 테이블을 사이에 두고 박철민은 굳은 표정으로 앉아 있었습니다. 맞은편에는 아들 수연과 며느리 지영, 그리고 그들의 변호사가 보였습니다. 중재위원회 권유에 지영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그녀는 손수건으로 눈가를 찍어내며 마치 상처받은 사람처럼 말했습니다.
아버님이 증여를 마치시고 나서 갑자기 마음이 변하셨어요. 저희가 얼마나 걱정하고 잘 모시려 했는데 이렇게 법정까지 오게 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수연은 아내의 말에 죄인처럼 고개를 숙인 채 동조했습니다. 철민은 아무 말 없이 그들을 지켜볼 뿐이었습니다. 그의 침묵은 동의가 아닌 폭풍 전의 고요함과 같았습니다. 며느리의 눈물은 악어의 그것과 닮아 있었습니다. 상대의 경계를 허물고 동정심을 유발하여 가장 날카로운 이빨을 숨기기 위한 위장. 하지만 평생을 위장된 서류와 싸워온 감사관에게 그 눈물은 너무나 얕은 속임수에 불과했습니다. 조정은 10분 만에 결렬되었습니다. 이제 진실은 법정의 저울 위에서만 가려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법정의 공기는 조정실보다 몇 배는 더 무거웠습니다. 방청석의 수군거림이 철민의 귓가를 스쳤습니다. 수연의 변호사가 유창한 목소리로 변론을 시작했습니다.
존경하는 재판장님, 이 사건의 본질은 간단합니다. 판단력이 흐려진 노인의 변덕이자 증여 이후의 부당한 후회입니다. 피고인들은 효심으로 아버지를 모시려 했으나 원고는 그런 자식들의 마음에 상처를 입히고 있습니다.
판단력이 흐려진 노인 변덕 후에 날카로운 단어들이 화살처럼 날아와 철민의 가슴에 박혔습니다. 하지만 그의 표정에는 미동조차 없었습니다. 그는 그저 묵묵히 마지막 감사 보고서의 첫 페이지를 펼칠 순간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마침내 철민 측 변호인이 일어섰습니다. 모두가 감정적인 반박을 예상했지만 그는 의외의 말을 꺼냈습니다.
반대신문은 생략하겠습니다. 대신 원고 박철민 씨가 평생의 경력을 바쳐 직접 작성하신 최종 감사 보고서를 증거로 제출합니다.
감사 보고서라는 단어에 법정은 순간 술렁였습니다. 수영과 지영의 변호사는 어리둥절한 표정을 지었고 판사 역시 흥미로운 눈빛으로 서류를 받아들었습니다. 그것은 한 노인의 슬픈 탄원서가 아니었습니다. 합잡힌 표지와 일목요연한 목차, 그리고 냉철한 분석으로 가득 찬 한 권의 완벽한 보고서였습니다. 변호사는 재판장의 허락을 받아 보고서의 내용을 법정 스크린에 띄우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페이지 증거 자료 1호 야간 대화 녹취록. AI 스피커를 통해 녹음된 그날 밤의 대화가 활자로 떠올랐습니다. 아버님은 요양원으로 이 돈이면 내 동생 빚 5억 갚고 라는 문장이 화면을 채우자 지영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두 번째 페이지 증거자료 2호 자금 흐름 분석 증여. 바로 다음 날 수연의 계좌에서 5억 원이 유진기획이라는 낯선 회사로 이체된 내역이 선명한 화살표로 그려져 있었습니다.
세 번째 페이지, 증거자료 3호, 유령회사 실체 분석. 유진기획이 며느리 지영의 남동생 이름으로 설립된 페이퍼 컴퍼니라는 사실과 공유 오피스의 텅 빈 책상 사진이 함께 제시되었습니다. 수연은 이제 자신의 손으로 얼굴을 감쌌습니다. 거짓은 언제나 더 큰 거짓을 낳는 법입니다. 그리고 촘촘하게 엮인 거짓의 그물은 진실이라는 단 하나의 날카로운 칼날 앞에서는 속절없이 찢어지기 마련입니다. 마지막으로 철민이 증언대에 섰습니다. 그는 감정에 호소하지 않았습니다. 떨리는 목소리 대신 그는 평생을 해왔던 것처럼 건조하고 명확한 목소리로 보고를 시작했습니다.
보고서 3페이지 자금 흐름도를 참고해 주십시오. 증여 다음 날인 11월 21일 오전 9시 32분 피고의 계좌에서 5억 원이 보고서 4페이지 이는 명백한 횡령 및 배임의 정황으로 판단됩니다.
그는 더 이상 아들이 아닌 피고라 칭했습니다. 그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단어는 슬픔이 아닌 사실에 기반한 분석이었습니다. 지영은 결국 울음을 터뜨렸고 수연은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철민은 품에서 마지막 서류 한 장을 꺼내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설계의 최종 목표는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스크린에 확대된 것은 법원에서 보낸 퇴거 통지서였습니다.
저를 이 집에서 법적으로 그리고 물리적으로 완전히 제거하는 것 이상입니다.
법정은 얼어붙었습니다. 그것은 아들에게 버림받은 아버지의 슬픈 호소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 명의 감사관이 피고 박수현과 김지영의 파렴치한 부정을 고발하는 차갑고도 명백한 최종 보고였습니다. 박철민의 마지막 보고가 끝나자 법정은 무거운 침묵에 휩싸였습니다. 판사는 잠시 눈을 감고 서류를 검토하더니 이내 결심한 듯 판결봉을 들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낮고 단호했습니다.
판결하겠습니다. 본 법원은 원고 박철민 씨의 청구를 모두 인용합니다. 이 사건 증여는 명백한 기망행위에 의한 것으로 판단, 증여계약 일체를 무효로 합니다. 관련 부동산 소유권 이전 등기는 즉시 말소 절차를 이행할 것을 명합니다.
탕탕탕. 판결봉 소리가 법정의 정적을 깨뜨렸습니다. 그 순간 지영은
아, 안 돼.
라는 비명과 함께 그 자리에 주저앉았고 수연은 마른 장작처럼 쓰러지듯 피고인석 의자에 무너졌습니다. 방청석에서는 억눌렸던 탄식과 수군거림이 동시에 터져나왔습니다.
또한 피고 김지영 씨에 대해서는 사기 및 횡령 혐의가 명백해 보이므로 검찰에 관련 수사를 정식으로 요청합니다.
판사의 마지막 말이 떨어지자마자 법정 경위 두 명이 지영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녀는 넋이 나간 사람처럼 아무런 저항도 하지 못한 채 그들의 손에 이끌려 나갔습니다. 가면이 벗겨지는 순간은 이토록 허무한 법입니다. 평생을 쌓아 올린 것처럼 보였던 거짓의 성은 진실이라는 단 한 번의 충격에 먼지처럼 쓰러져 내렸습니다. 재판이 끝나고 철민은 천천히 법정 밖으로 걸어 나왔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승리의 기쁨 대신 모든 것을 끝냈다는 깊은 피로감만이 서려 있었습니다.
그때 복도 저편에서 수연이 비틀거리며 달려와 그의 앞을 막아섰습니다. 그리고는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차가운 대리석 바닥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아버지, 제가 죽일 놈입니다. 제가 다 잘못했습니다. 제발, 제발 용서해 주세요. 아버지.
아들의 절규는 복도를 가득 메웠습니다. 지나가던 사람들이 걸음을 멈추고 그들을 쳐다보았습니다. 하지만 철민은 아들을 내려다보는 대신 복도 끝에 창문 너머 잿빛 하늘을 응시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겨울 바람처럼 차가웠습니다.
수연아,
네, 아버지.
법은 눈물이 아니라 증거로 말하는 거란다. 내가 오늘 배운 첫 번째 교훈이다. 명심하거라.
철민은 무릎 꿇은 아들을 그대로 지나쳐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앞으로 걸어갔습니다. 그의 등 뒤로 아들의 통곡 소리가 메아리처럼 점점 멀어져 갔습니다. 아들의 눈물은 뜨거웠지만 아버지의 마음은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넌 뒤였습니다. 그 강은 배신이라는 이름의 강이었고 그 위에는 용서라는 다리가 놓여 있지 않았습니다. 며칠 뒤 집은 이상할 만큼 고요했습니다. 지영의 화려했던 옷가지와 화장품, 수연의 서재를 채우던 책들이 모두 사라졌습니다. 한때 세 식구의 웃음소리로 가득 찼던 거실에는 싸늘한 적막만이 맴돌았습니다. 철민은 거실 창가에 서서 이삿짐차가 골목을 빠져나가는 것을 말없이 지켜보았습니다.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고 모든 짐을 챙겨 떠나는 아들의 마지막 모습이었습니다. 수연은 차마 아버지에게 인사를 건네지 못하고 차에 올라타기 전 잠시 집을 돌아보았습니다. 그 눈빛에는 후회와 원망 그리고 상실감이 복잡하게 뒤엉켜 있었습니다. 한때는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보금자리였던 그 집은 이제 배신의 기억만이 남은 텅 빈 상자가 되었습니다. 웃음소리가 떠난 자리는 무거운 침묵과 돌이킬 수 없는 후회만이 채우고 있었습니다. 텅 빈 집에서 맞는 첫 번째 밤이었습니다. 철민은 서재에 앉아 아내의 사진을 닦고 있었습니다.
여보, 다 끝났어. 그런데 아무것도 남은 게 없구려.
그때 그의 낡은 핸드폰이 짧게 진동했습니다. 모든 것을 잃어버린 아들 수연에게서 온 문자였습니다.
아버지, 마지막으로 한 번만 뵙고 싶습니다.
철민은 한참 동안 핸드폰 화면을 내려다보았습니다. 그의 감사 보고서는 끝났지만 아버지로서의 마지막 역할이 아직 남아있음을 직감했습니다. 그는 잠시 고민하다 천천히 답장을 눌렀습니다. 내일 오후 3시 텅 빈 그 집으로 오거라. 아버지의 마지막 감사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들에게 줄 진짜 마지막 유산은 법정이 아닌 바로 그 텅 빈 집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돈도 집도 아닌 평생의 무게로 갚아야 할 차갑고도 혹독한 교훈이었습니다. 차가운 겨울 햇살이 가구 하나 없이 텅 빈 거실을 비스듬히 가로지르고 있었습니다. 모든 온기가 떠나버린 공간에는 먼지만이 빗줄기를 따라 느리게 춤을 추고 있었습니다. 박철민은 집 중앙 유일하게 남아있는 낡은 식탁에 홀로 앉아 있었습니다. 그는 마치 선고를 기다리는 피고인을 대하는 판사처럼 미동도 없이 현관문만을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현관문이 삐걱이는 소리와 함께 열리고 초라한 행색의 수연이 들어섰습니다. 한때는 번듯했던 그의 어깨는 무너져 내렸고 며칠 사이 수척해진 얼굴에는 깊은 절망감이 서려 있었습니다.
3. 아버지.
그의 목소리는 텅 빈 공간 속에서 힘없이 메아리쳤습니다. 철민은 아무런 대답 없이 손짓으로 맞은편 의자를 가리켰습니다. 수연은 마치 죄인처럼 조심스럽게 다가와 의자에 앉았습니다. 모든 것이 사라진 공간, 그곳에는 이제 아버지와 아들이 아닌 한 명의 설계자와 그의 감사 대상만이 마주 앉아 있었습니다. 마지막 보고를 위한 가장 잔인한 무대였습니다. 철민은 말없이 곁에 놓아두었던 묵직한 가방을 들어 테이블 위로 올렸습니다. 툭 하는 둔탁한 소리와 함께 가방의 지퍼가 열리고 그 안에서 5만 원권 돈다발 수십 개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수연의 눈이 믿을 수 없다는 듯 크게 흔들렸습니다.
이게 다 뭐예요, 아버지?
그의 목소리에는 희미한 희망의 불씨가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가 자신을 완전히 버리지는 않았을 거라는 마지막 남은 일말의 기대였습니다.
세어보거라. 정확히 5억이다.
수연은 떨리는 손으로 돈다발 하나를 집어들었습니다. 그 순간 그의 눈에 눈물이 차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용서, 아버지가 자신을 용서했다는 생각에 뜨거운 것이 목구멍으로 치밀어 올랐습니다. 수연이 감격에 젖어 고개를 들려는 바로 그 순간 철민은 돈가방 옆으로 얇은 서류 한 장을 조용히 밀어놓았습니다. A4 용지 위에는 크고 선명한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차용증. 수연의 눈동자가 그 단어 위에서 그대로 얼어붙었습니다. 그는 황급히 서류의 내용을 읽어 내려갔습니다. 채무자 박수연, 채권자 박철민, 대여원금 5억 원 연이자 5%, 상환기간 10년, 매월 25일, 지정계좌로 원리금 상환. 아버지, 이게 무슨... 희망의 불씨는 그 차가운 종이 한 장 앞에서 잔인하게 꺼져버렸습니다. 그것은 용서의 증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관계의 파멸을 공식화하는 냉혹한 계약서였습니다. 철민이 마침내 입을 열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어떠한 감정도 실려있지 않았습니다. 오직 사실만을 나열하는 감사관의 목소리였습니다.
그 돈 주는 것이 아니다. 빌려주는 것이다. 내가 그토록 원했던 돈이지. 내 아내 남동생 빚을 갚아드리던 바로 그 돈.
수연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부자가 아니다. 채권자와 채무자다. 돈은 앞으로 10년간 매달 25일이 되면 나에게 빚을 갚아야 할 것이다.
철민은 자리에서 일어서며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네가 하찮게 여겼던 아버지의 신뢰, 네가 30억과 맞바꾸려 했던 그 믿음의 무게가 얼마나 무거운 것인지 평생에 걸쳐 그 빚을 갚으며 살아가거라. 이것이 내가 네게 주는 진짜 마지막 유산이다.
철민은 마지막 말을 남기고 미련 없이 집을 나섰습니다. 현관문이 닫히는 소리가 텅 빈 집에 울려 퍼졌습니다. 수연은 테이블 위에 놓인 5억 원과 차가운 계약서를 번갈아 보았습니다. 그리고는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그 자리에 주저앉아 어린아이처럼 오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울음은 돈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혹은 집 때문도 아니었습니다. 아버지라는 존재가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안전했던 그 이름이 완벽하게 지워졌다는 절망감이었습니다.
철민은 집 앞에서 자신의 낡은 핸드폰을 꺼내 들었습니다.
네, 중개사님, 계약할 작은 아파트 지금 보러 가겠습니다.
아버지의 마지막 감사는 그렇게 끝이 났습니다. 그가 아들에게 남긴 진정한 유산은 30억의 재산이 아니라 평생에 걸쳐 갚아야 할 냉혹한 교훈과 지독한 후회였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나요? 더 많은 사연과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끝사랑 스토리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